지금부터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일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도 함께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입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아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예, 오늘은 시편 백십육 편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이 고통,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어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십이월 일일입니다. 오늘부터 카운트다운을 해야겠네요. 이제 이천십사 년의 남은 날을 주님의 은혜로 잘 보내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무엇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연말과 연시를 어떻게 보내실 계획이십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나가는 날일 수도 있는데 해가 바뀐다는 것은 우리에겐 언제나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한 살을 더 먹는다는 의미도 있고요. 그렇다면 한층 더 성숙해져야 되겠지요. 그리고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의미도 있을 것입니다. 지난 십일 개월 동안 계획을 했건 안 했건 무엇인가 새롭게 시작하고 싶었던 게 있었다면 이천십오 년 새해부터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됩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천십사 년의 마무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기도로 마무리하고 기도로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그 기도는 일반적인 기도가 아니라 나의 잘못을 뉘우치는 회개의 기도, 그리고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소망의 기도, 앞으로 하고 싶은 일들에 대한 희망의 기도 등등이 되겠지요. 특히나 나의 지금 여건과 처지가 너무나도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면 더욱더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시편 기자가 이렇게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나의 음성과 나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 소리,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때문에 기도해야 합니다. 만약에 벽 앞에서 벽을 보고 기도한다면 그게 올바른 기도가 되겠습니까? 벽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사람을 붙들고 기도를 한다면 그가 들어줄까요? 만약에 그 사람의 능력 안에 있는 일이라면 들어줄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능력 밖의 일이라면 들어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나의 목소리를 잘 아시고 나의 목소리 속에 들어있는 모든 톤의 변화까지도 아셔서 아, 얘가 나에게 이것을 원하고 있구나, 저것을 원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잘 아시는 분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이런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여러분의 경험 속에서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그 누구의 도움도 없었지만 일이 잘 풀렸던 적이 있습니까? 그 당시에는 잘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참으로 신기하다고 생각될 만한 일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한 번쯤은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었을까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저는 그런 경험이 되게 많습니다. 정말로 어려운 처지에서 남들과 다른 결과들이 나타났던 적도 있고 이러저러하게 지냈는데 그것이 나중에 나에게 도움이 되었던 적도 아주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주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이지요. 한때는 나의 노력, 나의 능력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아니었습니다. 나의 능력도 나의 노력의 대가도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은 순전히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적이 없으실까요? 아마도 있을 겁니다. 모든 것을 한번 찬찬히 기억해 보십시오. 지금껏 살아왔던 모든 과정들을 말입니다. 이 경험은 내가 주님께 다시 돌아온 이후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거부했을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도 저와 동일한 경험을 많이 하셨, 하셨을 텐데 잘 알지 못하는, 잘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돌이켜 기억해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입에서는 저절로 감사의 기도가 나올 것입니다. 그 감사의 기도를 경험하기 시작하면 앞으로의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자연스럽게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이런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노력이 아니라, 나의 의지가 아니라 주님의 역사하심으로 나의 인생이 지금껏 달려왔다는 것을 깨닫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수고인데 나의 수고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그 살아간다면 나는 교만에 빠질 수밖에 없지요. 교만은 하나님과 멀어지기에 딱 좋은 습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기도와 간구를 쉬어서는 안 되며, 그리고 또 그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을 멈춰서도 안 됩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나와 하나님 사이를 떨어뜨려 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어려운 일에 직면하고 계십니까? 안 풀리는 일이 있습니까? 너무나도 힘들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기도합시다. 간구합시다. 빌립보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겨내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시작을 하고 주님이 오신, 오실 그날, 오신 그날 성탄절을 기다리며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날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 감사합니다. 어제 들었던 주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부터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어질 때 이 하루 속에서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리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고 기다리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적인 고통 가운데, 영적인 고통 가운데 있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치유, 치유하여 주시고 그 모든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와서 주님께 기도함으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듬뿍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믿음의 신앙이 더욱더 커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히 주님께 나의 모든 삶을 바치는 그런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